한성컴퓨터 FHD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고주사율 144Hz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IPS 패널로 뛰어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1ms의 빠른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선명한 이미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sRGB 99%와 DCI-P3 88%의 뛰어난 색 재현율로 영상 시청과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는 화질과 색감이 만족스럽고 설치도 쉬워서 가성비가 최고라고 극찬하며 듀얼 모니터 구성에서도 자연스러운 색상 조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